안녕하세요. 오늘은 솔레노이드 밸브와 포토 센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나누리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시간 되시면 포토 센서와 솔레노이드 밸브를 이용한 수전 설치 방법을 올려주시면 안될까요? 사람이 다가가면은 수전에서 물이 나오게 설치하고 싶은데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저도 무슨 용도로 사용하실지 모르겠지만 간단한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라고 적었고, 이것을 이제 벌써 1개월이 지났는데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포토 센서에 전원을 연결하고 여기에 나오는 출력을 솔레노이드 밸브 전원에다가 연결하면은 바로 동작이 됩니다. 회로도 복잡하지 않고 간단한데, 솔레노이드 밸브를 동작을 시키는데 이제 문제는 평소 이상이 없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내부에서 코일이 타갖고 전기 넣자마자 쇼트 돼갖고 퍽 하고 나갔다. 그러면 여기 안에 포토 센서 안에 접점이 용량이 3A 밖에 안 됩니다. 그럼 얘가 나가서 얘가 고장나면은 그냥 솔레노이드 밸브만 교체하면 되는데, 나가면서 이 포토 센서 내부 접점까지 고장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포토 센서 출력을 바로 솔밸브에 연결하지 않고 릴레이를 연결해서 릴레이 출력으로 솔밸브를 돌리는 게 바람직하다. 그래서 그렇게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토 센서를 사면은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나옵니다. 이 사용 설명서는 버리지 마시고 꼭 이렇게 잘 간수하시기 바랍니다. 포토 센서 고장나서 제가 10번을 갔다 그러면은 사용 설명서가 1개 내지 2개는 있고요, 8개는 없습니다. 왜? 복잡하니까 읽어도 잘 모르니까 그냥 버려요 다. 그러면은 이 설명서가 없으니까 인터넷, 요즘은 이제 인터넷이 발달돼서 찾아가지고 다운 받아갖고 확인하고 하는데, 일단 제품 사면 이런 설명서는 좀 한쪽에다가, 특히 판넬에 포토 센서가 있다 하면은 그 해당되는 판넬 안에 설명서는 버리지 마시고 꼭 이렇게 지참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설명서를 쭉 보면은 여기가 이제 제어 출력이 있습니다. 제어 출력이 얼마? 3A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다루는 거는 BEN 300DFR입니다. 직접 반사형입니다.
딱 보면은 뭐 설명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예, 갈색과 청색은 220 전원 넣고 여기 접점까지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백색, 흑색, 회색. 이 common 단자 A 접점, 회색은 B 접점. 여기에 글라스가 없고 물체가 오면은 물체를 바로 읽는다, 이렇게 됩니다. 간단하지만 회로를 그린다면은요, 자, 이렇게 그려서 전원 RN 여기에 이렇게 220V가 있고요. 지금 포토 센서가 이렇게 전원이 있습니다. 어떻게 쓸까요? 포토 쓰고, 자, 전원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토 센서에 A 접점, 그죠? A 접점입니다. A 접점에 솔밸브, 자, 솔밸브 선이 두 가닥이죠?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됩니다. 포토 센서 출력을 바로 솔밸브에 결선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포토 센서 청색과 솔레노이드 밸브 한 선을 연결을 해서요, N선에다가 연결을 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N선 솔밸브와 포토 센서 전원이 들어갔고요. 갈색에 흰색이 지금 common 단자입니다. common 단자. 그래서 common 선이기 때문에 연결을 해서 전원을 넣고, 그러면은 전원이 포토 센서 전원이 들어가고 흰색에 전원선이 하나 출력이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회색으로 나오냐 검정색으로 나오냐, 검정색은 A 접점, 회색은 B 접점 이렇게 나옵니다. 원하는 동작에 연결을 하면 되겠죠. 지금 A 접점에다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A 접점에다 연결을 하고, 자, A 접점 출력에 솔밸브를 연결을 하고 캡을 씌워서 결선을 하고, 회색은 아직 연결을 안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전원을 자, 넣습니다. 그러면 예, 소리가 나죠? 지금 포토 센서에서 나는 게 아니고 솔밸브에서 납니다. 소리를 들어보면은요, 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포토 센서 직접 출력을 솔밸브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솔밸브가 고장이 난다 그러면 포토 센서 접점까지 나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솔밸브를 직접 연결하는 것보다는 포토 센서 출력을 릴레이로 동작을 시키고 릴레이를 동작을 시켜서 솔밸브에다 전원을 집어넣는다. 그렇게 다시 결선을 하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물을 통과시켜서 시각적으로 동작이 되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위아래 그리고요. 여기에 220V 똑같습니다. 전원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에 포토 센서 전원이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 포토 센서 A 접점이 들어와서 여기 릴레이를 동작을 시킵니다. 릴레이 동작하니까 릴레이에 접점 A 접점이 붙고 A 접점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붙어서 동작이 된다. 이렇게 결선을 하고 이제 물을 직접 넣어서 시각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릴레이 N선에 똑같이 N선을 연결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포토 센서 전원을 한 선을 연결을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전원에 연결을 하면은 각 회로별 N선 한 선에 대한 전원은 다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포토 센서 연결, 릴레이 연결, 그리고 이렇게 솔밸브 연결. 이제 N선은 한 선은 끝났고요. 포토 센서 갈색 한 선과 common 단자 흰색을 전원을 연결을 하고, 포토 센서 A 접점 출력 검정색을 릴레이에다가 결선을 합니다. 이렇게 결선을 했고, 포토 센서가 출력을 통해서 릴레이를 동작시키고, 이제 릴레이에서 솔밸브를 동작시켜야 되는데, 이제 이 한 선이 남았죠. 이 한 선은 여기서 출력을 빼갖고 다시 가는 게 아니고 여기 메인에서 와서 위에 A 접점에 전원을 넣어주고, 통과해서 솔밸브로 들어가야 된다. 자, 마지막으로 전원에서 전원을 먼저 연결을 하고요. 연결을 해서 이 전원이 릴레이 접점에 A 접점으로 간다. A 접점을 가서 릴레이가 통과한 후에 이 전원이 솔밸브를 동작을 시킨다. 여기에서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이제 끝입니다. 릴레이에 의해서 포토 센서가 동작이 되면은 릴레이를 움직이고, 릴레이에 의해서 전원 220을 솔밸브로 넣어주는 이 회로 연결을 해서요, 동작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투입을 하면은 물체를 가까이 센서에 대면은 작동이 되죠. 릴레이도 불이 켜지고, 릴레이 불이 켜진 거에 의해서 솔밸브가 작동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는 거는 용각산이 아닙니다. 솔레노이드 밸브입니다. 이제 실제 물을 통과시켜서 육안상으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넣고 지금 포토 센서를 가동을 시키면은 물이 나오죠. 자, 다시 가까이 보겠습니다. 자, 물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가까이 가면은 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회로가 있겠지만은 여기서 물체가 감지만 될 때 물이 흐르는데, 뭐 차량 소독기 같은 경우는 감지되면은 자기 유지가 돼서 몇 초 후에 정해진 시간 후에 떨어지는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어서 작동을 시킬 수 있고요. 만약 이게 분무기처럼 분사가 안개처럼 된다. 그러면 포토 센서는 감지할 때 이 안개가 부는데 바람이 포토 센서 쪽으로 불면은 이것이 물체로 감지를 합니다. 그래서 계속 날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렇게 구독자님의 댓글에 대한 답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